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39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까지 있는 말씀, 목자와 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에서 9장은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예수님을 선지자이고 메시아이며 인자라고 여러 가지 사건과 논쟁을 통해서 증언하죠. 그리고 요한복음 10장은 목자와 양의 비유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둘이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선지자이고 인자라면 이 예수님은 어떤 선지자이고 어떤 메시아이고 어떤 인자인가, 이것을 소개하는 것이 목자와 양의 비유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목자 같은 선지자이고 목자 같은 메시아이고 목자 같은 인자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양들처럼 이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기도 합니다. 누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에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요한복음 10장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어떤 믿음이 참된 믿음이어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요한복음 10장을 통해서 우리는 살필 수 있습니다. 목자와 양은 구약성경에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관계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메타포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이렇게 고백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목자이신 하나님은 늘 당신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인도할 목자들을 세우셨는데요. 대표적인 두 인물을 뽑으라면 모세와 다윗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 곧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인도했던 인물이라면 다윗은 백성들을 그 나라 안에서 목자로서 다스린 인물입니다. 민수기 27장 16절에서 17절 말씀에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모세의 기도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다음에 이 많은 백성들을 인도할 목자 같은 지도자를 세워달라는 기도이죠. 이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가 누구입니까? 여호수아이죠. 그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이름을 신약성경에 적혀있는 헬라어로 쓰면 바로 예수입니다.
백성을 목자로서 다스린 인물, 그 인물은 다윗인데요. 이사야 40장 10절에 11절 말씀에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라 하는 예언이 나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죠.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하는 또 다른 본문이 에스겔서 34장 23절 24절인데요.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실 메시아의 그림이 다윗 같은 왕, 목자인 다윗과 같은 인자 메시아라고 하는 소개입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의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에게 자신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구하면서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만큼 목자와 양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관계에 매우 중요한 메타포입니다. 이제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요한복음 10장을 읽어나가려고 합니다. 먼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은 양과 목자의 비유이고요. 그리고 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해설입니다. 오늘 1절에서 6절을 나눌 건데요. 여기에는 양과 목자에 관한 비유가 1절과 2절에 나오고요. 양들이 분별하는 참 목자와 거짓 목자의 분별이 3절에서 5절까지 나옵니다. 먼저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1절과 2절은 문을 기준으로 해서 강도냐 목자냐를 구별하는 분별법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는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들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라고 말씀하시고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고 말씀합니다. 목자들이 양을 데리고 들판에 나가서 꼴을 먹인 다음에 집으로 돌아올 수 없을 때 이렇게 우리를 짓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문을 한쪽 두고 저녁이 되면 문지기를 통해서 여기를 지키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목자만이 이 한쪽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이고 이것을 약탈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문지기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 담을 넘어서 그 양들을 해치고 훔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문으로 들어가느냐 여부를 가지고 강도냐 목자냐를 구분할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 즉 우리의 담을 넘어가서 양들을 훔치고 죽이는 사람을 절도요 강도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를 가리키는 표현일까요? 누가 절도고 강도일까요? 요한복음 9장과 연결해서 보면 바로 이 사람들은 맹인이었던 자를 회당, 즉 우리에서 쫓아버린 나쁜 목자들인 바리새인들입니다. 하나님은 지도자들을 목자처럼 그 양무리들을 살리고 먹이는 일로 부르셨는데 오히려 그들을 죽이고 해하고 그들의 생명을 빼앗아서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나쁜 목자들이었다는 것이죠. 이 나쁜 목자들을 뜻하는 절도, 이 도둑이라고 하는 헬라어가 클렙테스인데요. 이 클렙테스가 쓰여진 두 가지 다른 용례가 요한복음에 나와요. 하나는 가룟 유다를 지칭할 때 나오고요. 다른 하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때문에 노임받은 바라바를 지칭할 때 나와요. 요한복음 12장 6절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는 도둑이라 할 때 이 도둑이 바로 클렙테스입니다. 이 가룟 유다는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이런 일을 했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예수님의 목숨까지 훔치는 도둑질을 행하는 것이죠. 놀라운 것은 요한복음 마지막 부분에 나와요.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이렇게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이 어디냐면 이 유대인의 명절에 한 사람의 죄수를 놓아주는 기회가 있는데 그때 내가 이 예수를 놓아줄 거냐 백성들이 물었을 때 백성들이 했던 말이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대신에 노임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이 바라바인 거죠. 근데 이 바라바가 누구냐면 강도라고 하는 거예요. 참 미묘하죠. 예, 예수님의 목숨을 도둑질한 도둑들, 이것이 인간의 현실인데요. 예수님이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이 도둑들 강도가 생명을 얻는 사건. 이게 바로 복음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입니다. 늘 우리 앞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삶이 놓여져 있는 것 같아요. 강도와 같은 삶 하나는 목자와 같은 삶이죠. 담을 넘어오는 자와 같은 삶, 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와 같은 삶. 이 두 가지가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삶입니다. 강도와 같은 도둑과 같은 삶은 양들의 것을 훔치고 빼앗아 자기 배를 채우는 삶이죠. 반면 목자와 같은 삶은 예수님을 대신해서 양들을 먹이고 살피는 삶입니다.
여러분, 에스겔 34장 3절에서 5절에 보면 강도 같은 삶의 전형을 잘 보여주는데요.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여러분, 자기 살려고, 자기만 살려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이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우리의 양심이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이웃들에게, 여러분이 돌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의 것을 훔치고 빼앗아 여러분의 배를 채우려고 하는 삶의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대신해서 그들을 먹이고 살피려는 삶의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을 먹이라 이렇게 명령하셨지 그 양을 잡아 먹으라 이렇게 명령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3절에서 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이제 양들의 반응에 따라서 참 목자인지 거짓 목자인지가 구분되는 그런 비유가 계속 이어집니다. 새벽이 되어서 목자가 오면 문지기는 그를 위해서 문을 열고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서 인도하여 냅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는 그 모습, 그 다음에 양들의 반응에 따라서 이 목자가 진짜 목자인지 가짜 목자인지가 구분된다는 것이죠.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지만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오히려 도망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양들의 반응에 따라서 목자가 참된지 거짓된지를 구분되는 것, 이게 바로 3절에서 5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1절에서 2절에 나오는 비유와 3절에서 5절에 나오는 비유는 사실은 같은 내용을 조금 다르게 이야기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관점에 따라서 이 두 가지가 다른데요. 1절과 2절은 목자의 입장에서, 목자의 관점에서 양을 생각하는 이런 관점이라면 3절, 5절은 양의 입장에서 목자를 생각하는 관점입니다. 특별히 기준에 따라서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1절에서 2절은 문, 이 문이 바로 참목자이냐 거짓 목자인가를 구분하는 기준이 됩니다. 문으로 들어오는 자가 참목자이죠. 3절에서 5절은 양의 반응이 참목자인가 거짓 목자인가를 구분하는 기준이 됩니다. 양이 그 목자의 음성을 알아들으면 그가 참목자라는 것이죠. 양에게는 반드시 목자가 필요합니다. 양들에게 목자가 필요한 이유를 누군가 이렇게 6가지로 정리해 놨더라고요. 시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잘 속기 때문에, 잘 넘어지는데 넘어지면 못 일어나기 때문에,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이며 방향 감각이 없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온순해지기 때문에, 자기 목자의 소리는 듣고 따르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해놨더라고요. 다른 말로 하면 근시동물인 양들은 목소리로 목자를 알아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양의 반응을 통해서 참목자인가 거짓 목자인가를 구분하는 기준을 우리에게 소개하신 것이죠. 그런데 근시동물인 양들이 어떻게 목자의 음성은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타고날 때부터 이 사람이 내 목자다 이런 것을 알았을까요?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이 사람이 내 목자야 이것을 깨우쳤을까요? 예, 그렇지 않죠. 오랜 시간의 경험을 통해서 관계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 것입니다. 어린 왕자에 보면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하는 말이 나와요. 길들여진다는 것, 그것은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다. 이 양들이 목자에게 길들여졌기 때문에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게 되는 것입니다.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를 필요로 하게 되는 거야. 난 내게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될 거고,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내 생활은 햇빛이 드는 것처럼 환해질 거야. 난 다른 모든 발소리와는 다른 한 가지 발소리를 분간할 수 있게 될 거야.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다른 발소리를 들으면 난 얼른 굴 속으로 들어가겠지. 그렇지만 네 발소리를 들으면 마치 음악 소리를 들은 듯이 굴 밖으로 뛰쳐나올 거야. 이 양들이 목자에게 길들여졌기 때문에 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 것이죠.
어린 왕자가 이렇게 물어요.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 어떻게 하면 길들여지는 건데? 여우가 그렇게 답하죠. 아주 참을성이 많아야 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 길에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삶 안에서 만들어내는 결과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리처드 도킨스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만들어진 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9장 10장에는 이 모습이 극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삯꾼 목자인 바리새인들은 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그가 가르치는 그의 고백을 듣고는 오히려 회당에서 양의 우리와 같은 안전하게 보호하고 꼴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부터 쫓아내버립니다. 반면 예수님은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말씀해요. 그를 찾아오신 것이죠. 요한복음 10장에도 보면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나타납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해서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부르고 인도할 때 앞서가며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구약성경에 보면 그리고 신약성경에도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은 이름을 바꿔주는 일을 참 많이 하세요. 최고의 작명가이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름에는 그 이름에 걸맞는 사람이 되게 하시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작명소는 이 이름을 지으면 네가 잘 될 거라고 하는 운명적인 이름을 찾아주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지을 때 어떻게 짓냐면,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서 운명이 아니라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겠다는 뜻이 담겨져 있는 이름입니다. 아브라함 생각해 보세요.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꾼 걸 생각해 보세요. 시몬을 게바 베드로라고 바꾼 걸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이름을 바꿔주신 다음에 그 이름답게 그의 삶을 또한 고쳐나가셨던 분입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이름이 있을까요? 예, 있어요. 그게 바로 성도라는 이름이에요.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죠. 영어로 하면 우리가 보통 성인들 할 때 쓰는 세인츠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그렇게 온전하고 거룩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이끄실 거예요. 이걸 아는 사람이라면 어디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손을 놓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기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동참할 것 같습니까? 동참하겠죠.
칵테일 파티 효과라는 심리학적 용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자기와 관련되고 의미 있는 것들은 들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다음 역은 당산역, 당산역입니다 하는 소리를 들으면 저는 여기서 내리든 내리지 않든 귀가 쫑긋할 거예요. 왜냐하면 저의 삶과 늘 근처에 있는 의미 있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는 것은 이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두 가지 의미에서 특히 중요한데요. 하나는 점검이고 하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목소리와 음성, 가르침과 뜻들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세상의 어떤 소리보다 크게 들리시나요? 의미 있게 들리시나요? 그 말씀을 딱 선포할 때 그것이 아, 내 말이다 하고 딱 잡게 됩니까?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돌이켜보세요. 누구의 어떤 목소리가 크게 들립니까? 이 질문은 내가 누구를 따르고 있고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기회를 줍니다. 두 번째는 증거에서 의미가 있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사람들, 세상이 어떻게 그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의 음성을 듣고 사랑과 신뢰로 그를 따르는 사람들, 그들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반응으로서만 알 수 있습니다. 즉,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는 가운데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이분은 바로 메시아이고 인자이고 주님이라고 했던 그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의 정체가 드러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고 순종할 때 우리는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증언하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증언하는 사람들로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서로 교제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남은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며 주일에 함께 만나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죠. 감사합니다.